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레카 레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해볼 거 다시 좀비 고등학교로 돌아왔습니다. 네, 뒤에 보시면 제 캐릭터와 제 스트로잉 베이비 뒤에 배추가 있는 걸 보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좀비고가 업데이트를 한 것은 김장 이벤트인데, 광장에서 김장을 하면서 코인을 얻은 다음에 상점에 있는 이런 스킨들을 사는 건데요. 네, 여기 이렇게 기념품, 그리고 코인으로 여기 할로윈 스킨들. 요번에 이제 당분 이제는 좀비고에서 할로윈 이벤트는 없지만 이렇게 다, 다 팔기는 하네요. 네, 그럼 바로 광장으로 이동해 볼게요. 일단 여기 이거부터 받고, 오케이, 쿠킹 코인 천 개. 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음, 사람 많으니까 여기로 가야겠다. 자, 들어가 주시면, 네, 이렇게 김장하는 통이랑 여기 음식들, 그리고 여기 배추들 보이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트럭에 타있는 배추 그림이랑 김장통에 들어가 있는 김치가 보이실 텐데, 눌러보시면 네, 이벤트 참여 방법, 매 시마다 영 분, 십오 분, 삼, 삼십 분, 그리고 사십, 사십오 분에 사람이 있는 좀비고등학교 운동장 어딘가에 배추 트럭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 배추 트럭을 화살로 쏴서 배추를 얻으면은 여기 포인트가 올라가는데, 이게 만원, 이게 만 포인트가 다 되면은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빨간 대하 라이드가 상, 그 얻-, 얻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럼 바로 김장 해볼게요. 여기에 고명준이 있는데, 명준이, 명준이한테 말 걸고, 김장 도와주러 왔구나. 양념은 충분히 만들어 놨으니 김자, 김치를 야무지게 잘 담, 담궈줘야 해. 김치 담글 준비됐어? 준비됐어. 네, 이렇게 저, 저 이렇게 굴러다니는 배추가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 화살표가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이, 이걸 하면 조물조물 하면서 김치가 되는데, 한 여덟 번 정도? 그 정도 주물러 주시면은 김치가 됩니다. 일단 두 번, 세 번, 저기 저기, 네 번, 저기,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어딨지 또? 아, 저기. 자, 여덟 번. 아, 한 번 더 해야 되네요. 아홉 번. 아, 한 번 더. 열 번인가? 아, 네, 열 번 해주면 김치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주시면 김치 담그기 완료. 휴, 뿌듯하다. 자, 여기 음식도 맛볼, 맛볼게요. 김치 수증기는 유서 깊은 종가 김치를 이, 사용한 테이크, 뭐? 하이, 하이테크놀로지 음식이다? 김치의 건강력이 세계 제일을 다시 말해 모든 음식을 초월했다. 이 말이다. <laughs> 맛을 본다. 네, 김치의 개운한 그 느낌이 그대로 느껴진다. 네, 다음 이 음식. 네, 동글동글 방울 김치 버블 위로, 위로 유상, 유산균? 시식한다. 정체모를 국물을 피어오르고 국물에 입을 넣어보니 톡 하고 터졌다고? 네, 다음은 왜 제로라고 돼 있지? 제로 칼로리인가? 제작 방법은 잘 절여진, 절여진 배추에 힘들게 개발해낸 양념을 사용하며 더 이상의 자세한 칼레, 칼로리는 생략한다. 시식한다. 살짝 감미료의 맛이 느껴, 느끼는, 하, 이, 나기는 하지만 이질적인 맛이 아니다. 아니, 오히려 맛있어. 나머지는 그냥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둘러볼게요. 네, 배추밭 있고요. 배추밭에 들어갈 수 있네요. 내가 배추가 됐나. 오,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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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 그림 뜨면은 여기 이제 그거 뜨, 뜬 겁니다. 그 트럭 트럭 떴으니까 트럭 쫓아갈게요. 네, 여기 사람들이 계속 가고 있어요. 여기 트럭이 지금은 안 보이는데, 네, 여기 트럭, 예, 여기 보이시죠? 아이고, 아우, 진짜 이거 다 막아놨네. 어우, 와, 이러노. 아니, 뭐 배추가 있다고. 아니, 씨.
네, 이렇게 배추 트럭이 배추 트럭이 랜덤으로 이렇게 가는데, 거기 살아 배추 트럭! 아, 나 진짜 이건 아니다 좀. 자, 여기 피해가야 돼요. 네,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와! 아, 그지 같은! 계속 트럭을 따라가면 안 돼! 아니! 아, 이거 엔피씨 진짜! 아, 엔피씨! 아! 말 그만 걸어! 이씨! 아, 망했다, 이거, 씨. 아, 예. 엔피씨 때문에 망했어. 박찬영 때문에. 아니, 무슨 트럭이 저길 돌아다녀! 야! 일단 포인트가 네, 육백칠십삼 정도 됐네요. <laughs> 미치겠네. 계속 계속 둘러볼게요. 네, 아까 여기 밭 있는 거 확인했고, 여기는 김치를 씻는 곳인가? 소금물? 내가 김치가 됐네. 아, 내가 배추가 됐네. 안녕 배추 친구야. 나는 배추라고 해. 아, 소금물에다가 씻어내는 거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김치도 깨끗해야 되니까, 음식이니까 깨끗해야죠. 계속 보시면 여기 편준범 보이네요. 씩씩, 난 요리부도 아닌데 명준이 부탁만 아니었어도 투덜투덜. 뭐야, 너 빨리 가서 김장이나 해. 김장으로 쿠킹 코인을 모아오면 여기 있는 물건이랑 바꿔줄 테니까. 야, 마 열심히 모아야겠네. 이게 뭐냐? 하지만 전 여기 있는 거 절대 안 씁니다.
음, 다른 거 없어 보이니까 김장을 좀 더 해볼게요. 버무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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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무리기. Speed up! 야! 예, 김치 됐다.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냠냠냠. 세레모니. 오. 이게 다야? 어? 또 다른 게 바뀐 게 없는지 한번 가볼게요. 이거 고추도 궁금했는데 한번 고추 이거 한번 볼게요. 바삭. 헉, 고추를 밟아버렸다. 야, 김장재료를 밟으면 어떡해. 조심하라고. 며칠 동안 잘 말린 고추인데 진짜 고추를 밟지 않게 조심하자. 네, 이렇게 밟으면은 애들이 화를 냅니다. 음. 항아리가 많네. 항아리도 많고 음식도 있고. 나머지도 한번 볼까? 김장 수증기를 유서 깊은 종각김치 사용한 하... 똑같은 것 같은데. 아까 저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 네, 김치의 맛이 농축된 김치 가루. 애치 곱게 갈려져 있어서 기침이 나온다. 동글동글 방울진 김치 버블 위로 유산균이 얼어. 이것도 아까 왜 우려먹기 같냐? 마지막. 이봐 친구, 그거 알아? 김치 주스 한 잔엔 자그마치 김치 주스 한 잔 분량의 유산균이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잘 익은 김치 특유의 톡 쏘는 탄산 덕분에 청량감이 느껴진다. 네.
음. 네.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상점에 뭐 있는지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점으로 이동을 했고요. 자, 요리부 특별 상점 가기를 누르면, 네, 가스로 코인을 살 수 있고, 코인으로 엠블럼이랑 음, 이모티콘, 액션 상품권, 네, 많이 필요하겠네요. 특별 스킨 할로윈 보스들, 네, 섀도우, 섀도워즈, 매지컬. 매지컬도 제가 몇 개 사놨어요. 자, 그리고 무도의 스킨 있고, 여기 현질해가지고, 여기 이 두 가지는 현질해서 섀도워즈 스킨 교환권이랑 사천 코인 주는 것 같고, 이거는 매지컬즈 스킨 교환. 네, 그리고 할로윈 때 팔았던 액세서리들 있고, 네, 이게 끝인 것 같네요. 자, 네. 네, 잘 봤습니다. 아주 잘 봤어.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좀비고 업데이트 김장 이벤트 한번 즐겨봤어요. 제가 나중에는 이 김장 이벤트에 또 다른 변화가 있다면 그것도 찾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제 영상 바로 볼 수 있, 보실 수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자, 그럼 유레카 레카였습니다. 유레카 안녕. 안녕.